LTA는 SK텔레콤. 자, 이 함성을 다시 들을 수 있을지 여러분의 한시 지역을 보고 계십니다. KT의 전태양 선수, 이제 KT의 전태양 선수. 그리고 7시 대각 지역, 연수의 7시 지역은 김준호 선수를 보고 계십니다. 사실 뭐 이 대결 에이스 결정전이네요 라고 커버를 해도 틀리지 않을 만한 엔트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딱 틀었을 때 이 4세트다라는 걸 못 봤을 때는 에이스 결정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name value 갖춘 선수들이죠.
그렇죠. 네. 네.
과거의 전태양 선수의 스타일이 약간 무게감보다는 속도에 좀 비중이 높았잖아요.
예.
그런데 이영호 선수와 한솥밥을 먹게 되면서 이영호는 속도보다는 약간 묵직함이 좀 돋보였던 선수인데 양 선수가 어떤 식으로 좀 시너지 효과를 내서 전태양 선수에게 좀 도움이 됐을런지 제가 예전에 그 고인규가 간다 촬영차 KT 숙소로 방문을 했을 때 전태양 선수가 굉장히 영호 형에게 배울 것도 참 많고 예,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다라고 말했거든요.
예. 아, 예, 예, 기억나요. 그 인터뷰. 예, 예, 예.
예, 그런 예, 많이 배웠으면 보여줘야죠.
자리도 옆자리더라고요. 네.
오늘 같은 경기에.
네.
오늘 보여줄 수 있는 기회예요.
네.
이영호 선수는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 네, 전태양 선수가 다시 한번 2대1 스코어 만들어주면 이영호 선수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죠.
아, 전태양 선수가 아니죠.
네.
<laughs> 전태양 선수를 끝내는 거죠.
예.
네, 제가 정신을 못 차렸네요. 12시간이 다가오니까요.
<laughs> 유대현이 가고 있다. <laughs> 자, 양쪽 예.
네, 12시 가까워져서 중계하니까 느낌 있네요.
네, 1박 2일 중계.
전 딱 야행성인가 봐요.
그래요?
네.
원래 게이머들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네.
뭔가 이 시간 되니까 목도 풀리는 것 같고 뭔가 기분이 또 좋아졌어요.
이제 경기들이. 예.
네.
아.
근데 내일 또 해야 된다는 거.
예.
생더블.
예.
예.
네.
아, 생생해졌어요.
<laughs> 네.
네. 약간 2인용 맵에서 노병영 사령부를 가져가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네.
김준호를 좀 잘 알고 있다. 반면에 김준호는 이 맵에서 점멸 추적자 진짜 기똥차게 쓰거든요.
네.
엄청 잘 써요, 점멸 추적자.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경기에서 과연 김준호 그 특유의 점멸 추적자를 통한 플레이가 나올지도
네.
예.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타 1 때 이런 생더블하고는 좀 비교가 많이 됩니다. 그때는 뭐 탱크 한 기만 언덕 위에서 나와서 시즈 모드 하면서 수비가 됐지만 지금은 말씀해주신 대로 점멸도 있고 네, 초반에 찌르기가 가능한 프로토스라서 이런 것들이 좀 초반 그 스타 1 때보다는 많이 위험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하에 잘 안 하거든요.
네. 네. 자, 전태양 선수가 과감하게 사령부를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네.
네.
그리고 정찰에 나섭니다.
정찰을 안 오면 뭔가 의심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정찰까지 일찍 가주면서 전태양 선수의 노병영 더블 사령부가 좀 늦게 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광전사가 먼저
예.
그렇죠.
달리는 핵광추, 이런 식의 플레이는 핵광추 찌르기를 한번 한 이후에 해병수를 좀 줄여주고 빠르게 멀티 이후에 예언자를 써주는 플레이도 종종 나오거든요.
네.
네.
자, 벙커 한 기를 안정적으로 건설해 주면서 이 찌르기를 수비를 해낼 태세로 가고 있고요.
네, 수비형 벙커 한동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령부 완성됐고,
네.
초반 수싸움은 전태양이 좋네요. 아무래도 사신 더블을 한 상대에게 핵광추 찌르기를 하게 된다면 해병수가 적다 보니까 좀 핵광추가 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서 상대방의 본진에 난입하는 그런 경우도 나오는데 벙커가 미리 완성이 되어 있고 해병이 두 개의 병영에서 나온다.
네.
이렇게 되면 뭔가 핵광추 찌르기가 좀 무위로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네, 보자마자 바로 연결체 올려야죠, 이건요. 그러니까 보통 사신 더블을 많이 하다 보니까 10중 8구 사신 더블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것에 대비한 이런 전략을 준비를 했는데, 자,
네. 네, 아직 그 사령부는 못 봤거든요. 예측을 할 수 있는 상황. 병영 두 개 봤고요.
그렇죠. 벙커가 있으니까, 예, 벙커가 지금 뭐 투병영 위에 벙커 하나,
자, 아직까지 보시는 것처럼 예,
네.
이건 말이 안 되는 빌드거든요. 예, 분명히 예측을 합니다.
역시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역시 김준호의 18번 카드, 18번 카드 점멸 추적자를 또 꺼내들 것으로 보이죠.
예, 황혼회가 벌써 절반 정도
네,
네.
가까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암흑성소가 올라가면 굉장히 민망해지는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김준호니까 점멸을 좀
네, 아니 점멸. 네,
예,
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 맞을 거예요, 점멸. 예, 보자마자 연결체,
예, 제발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보자마자 <laughs> 연결체.
제발 점멸해줘.
네, 보자마자 연결체 짓고 바로 이제 황혼회예요.
오, 예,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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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야,
오, 추적자 체력이
오.
전태양의 컨트롤도 좋은데요.
바닥 났습니다. 네,
네.
점멸 눌렀죠.
점멸, 예, 좋으세요?
네, 네, 너무 좋네요.
네. <laughs>
자, 예, 그만큼 예,
기가 막히게 쓰더라고요. 예, 저도 보는 내내 진짜 감탄의 연속.
그리고 네, 이 맵에서 한번 점멸 추적자로 혼난 테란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조중혁 선수가 정윤종 선수에게 점멸 추적자로 아주 호되게 혼났었거든요.
예,
약간 본진이 이게 길어요.
예.
네,
예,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3시 쪽에 몰래 수정탑을 꽂아놓고 있고 말이죠.
네, 어우 길어, 와이드합니다.
길어, 예, 넓고 빠른
우리 마치 그 넥슨 아레나의 어떤 LED 화면을 보는 듯한,
네.
19m예요, 저게.
그렇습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예.
네, 거의 두 손을 모아주면서 네, 정말 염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연스럽게 두 손이 모아지는 <laughs> 태양녀라고 그랬죠.
네, 봤는데 뭐 무슨 탐사정이 아직까지 붙지도 않고
네.
예.
가스도 안 캐고 있네. 뭔가 오긴 오겠구나라는 생각이 충분히 드니까 바로
오?
오, 암흑성소
벙커 전태양.
암흑성소.
예,
한번 찔러주고 나서
예, 예.
네, 바로 벙커.
네,
벙커는 벙커인데 이쪽 벙커 말고 본진 벙커를 내야 점멸에 안 당하거든요. 그러면서 바로 추가적으로 암흑성소.
네,
이거는 두 번 찌르는 거예요.
그렇죠.
점멸로
그렇습니다.
예.
찌르고 바로 암흑기사로 찌르고 올인입니다.
네, 한 번 더 이제 숙제를 주는 건데, 자, 벙커 위쪽에 하나 완성이, barracks 병영 근처에
네.
네.
벙커 하나가 완성이 돼야 되고요.
요거 예, 예, 예.
그렇죠. 자, 일단 어떻게든 막게 되면은 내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전태양 선수 생각입니다.
자, 점멸은 이제 끝났습니다.
네, 시야로 확인했죠. 모선핵이 오는 순간 올라갈 텐데 건설 로봇 나와야죠.
자, 올라가고 점멸 하나 둘 셋.
전태양 건설 로봇 나와야 돼요.
자, 근데 지금 위치가 괜찮아요.
오, 자리 잘 잡고 있네요.
네, 네, 그땐 조중혁 선수가 왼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수비 위치가 올라왔어요.
조심해야 돼요.
있었거든요.
그때 그 위치거든요. 조중혁 대 정윤종.
자, 근데 지금은 일꾼이 잘 나와,
지금 일꾼이 자, 건설 로봇이
그렇죠. 이렇게
건설 로봇 잘
나왔어요.
나가서 막는
나왔고요.
건설 로봇이 뛰어나왔고
거거든요. 일꾼, 일꾼, 일꾼.
자, 그리고 시간의 곡 잘 피해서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야, 건설 로봇이 굉장히 판단이
뒤로
네,
좋았습니다.
빠졌어요. 예.
이렇게 막는 거예요. 점멸 추적자는.
그렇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교과서를 보여줬어요.
네, 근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추가 다
네,
암흑기사.
나오거든요.
암흑기사.
점멸 올인이 아니에요.
암흑기사 하나 더 있어요.
네.
자, 여기에서
암흑기사가 와, 근데 감지탑을 지어서 어?
일단은 한 번, 야야야야야, 이게 일단 한 번은 막았고
포탑 있네요. 예, 근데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정면이 또 애매해질 수 있는 게, 근데 감지탑은 대박이네요.
네.
이 타이밍에 감지탑 지어서 상대방 전멸이 어디로 올지 다 보고 있어요, 전태양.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벙커 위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이죠.
너무 좋고요. 지금은 대처가 너무 기가 막히거든요.
그러면 그쪽으로 가죠, 당연히.
네.
예.
근데 이게 뭔가 자, 네.
하나가 독립행동을 하고 있다.
이거 벙커 안 깨고 앞마당 일꾼 털려고 했다가 무조건 걸립니다.
자,
자, 근데 위쪽에는
와, 알아요, 전태양.
야,
근데 너무 깊숙이 들어오면 이미 들어가 있고요.
와, 이야, 전태양
자, 이거
칼질,
알아요, 알아요.
봤어요.
칼질.
자, 근데 충분히 리페어로 버틸 수가 있고요.
네.
자극제 됐고요. 앞뒤 벙커 때리고 있거든요, 뒤에서.
아, 병력 숫자가 차이가 많이 나요.
와, 김준호.
이건요. 이거는 컨트롤로 대화가 안 되는 병력 숫자입니다.
자, 통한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 된 거죠?
네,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이제 운영해야 돼요, 김준호도.
이제 탐사정 생산하고 있는데
네.
예.
네, 분명히 턴은 전태양 선수에게 넘어갑니다.
야, 하나도 안 통하네?
수비가 정말 일품이었어요.
네, 그나마 김준호에게 위안인 것은 감지탑을 짓고 하다 보니까 추가적인 군수공장이나 우주공항 타임이 너무 늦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의료선이 늦게 뜨니까 김준호에게는 약간의 시간이 있습니다.
네.
최대한 빨리 배를 불려야 돼요.
네, 근데 테크를 너무 많이 탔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전태양 선수가 좋은 게 맞거든요.
네. 예.
네, 턴도 전태양 선수에게 한 번 있을 거예요. 지금은 일단 김준호 선수는 수비를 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렇죠. 자, 전태양 선수는 일찌감치부터 생더블 가져가면서 배를 불려놨고, 자, 돌진 업그레이드 들어가고 있는 김준호 선수입니다.
네, 운영하기에 좀 녹록치 않다라는 판단하에 관문 추가적으로 쫙 늘려주고
네.
네.
돌진하면서 이후에 추가적인 집정관과 함께 2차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병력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병력을 막 생산해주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의료선이가 정면으로 들어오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자, 왼쪽 왼쪽 오른쪽 막 찌를 때 예, 그때 일단 한 번의 수비가 제대로 나와줘야 그 이후에 뭐 고위기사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전태양 굉장히 영리한 점이 상대방이 황혼의 테크를 탔고 암흑성소까지 탔으니까 이거는 로봇공학 시설을 테크를 탈 수가 없다라는 판단 하에 땅거미지를 뽑아주는 판단 굉장히 좋습니다.
자, 충격탄 업그레이드와 함께 경기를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로봇공학 시설 안 올리고 어차피 올인 아니면 반올인 무조건 올 거야 라는 생각에 앞으로 지뢰 계속 찍어주면 러시 올 때 상당히 애먹을 수 있거든요.
네.
김준호. 와, 이거
자, 이것도 잘 받고
예.
잡아주고요.
전태양도 지금 칼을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아야죠.
병영을 추가하면서 전태양도 칼을 빼들었거든요. 자, 미친 듯이 견제하다가 네, 계속 이득을 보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이제 의료선에 병력들이 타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01업.
폭풍 업그레이드 들어갔고요.
네, 9시 쪽 점멸 추적자가 의료선을 어떤 식으로 커트를 해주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아까 기다리던
네.
김준호가 충분히 역전할 수 있거든요.
얘네들.
자, 반응 속도 싸움이죠, 일단.
그렇죠. 반응 속도 싸움이에요.
네, 부스터가 키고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여기 잡아주고,
네.
네, 이거 약간 변수입니다.
자, 벽 타고.
네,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순간적인 판단으로 내려서 추적자를 전멸시킬 수도 있는 것이고 못 본다면 전멸!
자, 부스터! 어우.
야, 안 죽었습니다.
와, 양 선수 모두 반응이 너무 좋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러면서 내려와.
이렇게.
그러면서 내려와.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거예요, 이거. 왼쪽, 오른쪽. 지금은 어찌됐든 주도권은 갖고 있으니까 전태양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병력 끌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전태양 선수. 의료선은 철수했고요. 그러면서 확장 들어가는 전태양 선수.
예. 굉장히 이른 타이밍에 멀티를 가져간 김준호라서 저 멀티가 성공하고 폭풍으로 방어하는 사이즈가 나오게 되면 김준호가 충분히 후반을 해볼 만합니다.
예.
하지만 전태양의 이번 타이밍이 너무나 매서워요.
그렇습니다. 네, 자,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찔러야 돼요.
의료선 합류. 자, 일단 다시 한번 센터 지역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 멀티가 약간 간당간당 하거든요. 전태양이 집중해서 컨트롤 한번 신경 써서 한다면 충분히 저 멀티를 파괴시킬 수 있는데 전태양도 약간 주춤거리는 모습.
네. 네, 이거는 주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한번 타이밍 잡아야 돼요, 전태양도.
왼쪽. 네, 아무리 환류가 두려워도 왼쪽 오른쪽에서 전태양 선수의 그런 반응 속도라면 충분히 견제를 해줄 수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자, 네.
자, 이제 내려옵니다. 본격적으로 내려옵니다.
네, 아무래도 제2멀티를 아직까지 눈으로 확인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약간 타이밍에 확신이 없는 것으로
의료선 5대.
네, 근데 이 타이밍 되면 프로토스가 당연히 앞마당만 먹고 있지는 않을 거거든요.
보이는데
이거는 내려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거 분광기 폭풍, 분광기 폭풍, 분광기 폭풍, 분광기 폭풍!
자, 이거 산개!
분광에 자, 내립니다.
이야!
자, 잘 태웠고요, 뒤에.
와, 전태양도 컨트롤
자,
네, 순간적으로 태워버렸죠.
좋았습니다. 네, 와, 전태양이
자, 그리고 유령까지
여기서 이 교전에서
김준호 무리한 전투!
이득을 엄청 많이 봤어요.
뒤로 물러서고 있는 김준호 선수.
야, 분광기 폭풍은 좋았는데
무지하게 이득 많이 봤습니다.
네.
초중반에 벌어진 그 격차를 좁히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었네요.
네.
그리고 이제 멀티 확인하게 되겠고요.
네, 이번 멀티 무조건 사수해야 되거든요. 밀리면 끝까지 밀립니다, 김준호.
자, 유령을 미리 태워놨고요. 환류 안 맞기 위해서. 자, 내려서 이제는 다크템플라를.
자, 위쪽 의료선
야!
자, EMP!
유령
EMP 이걸 막을 수가 없을 것
역으로! 야,
멀티
같은데요.
의료선 EMP!
밀리겠는데요. 멀티 밀리는데요.
야, 전태양!
네, 와.
굉장하네요, 전태양. 많이 성장했습니다, 전태양.
네, 분광기 고위기사가 있다면 의료선 유령입니다.
예.
의료선 유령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전태양 선수가 더 세졌는데요.
네, 너무 강해졌네요. 오히려 이영호의 것을 자신이 흡수해버린 듯한 그런 완성도 높은 운영을 보여주고 있네요, 전태양.
그러니까요.
네, 초반에 약간 불안한 점들이 예전엔 보였었는데 초반에 안정감을 보여주다 보니까 중후반에 이런 뚝심이 어마어마해졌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신감도 넘치고 기술도 넘치고
네, 와,
보통의 전태양은 너무 견제 위주의 플레이만 하다가
안 통하고. 예.
네,
상대방이 좀 커져버린 몸집을 어떻게 감당해내지 못하고 쓰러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체제!
GG! GG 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냥. 저 빠르게 GG를 선언하고 하는 김준호 선수.
네, 그 상당히 뭔가 인체로 따지면 허벅지가 되게 강력해진 듯한,
네.
네.
하체가 되게 안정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하체가 안정되다 보니까 한 방 한 방 날아가는 이런 주먹이 거의 핵펀치였습니다.
예. 이영호가 저도 김대엽 있고 주성욱 있고 전태양 있으니까 걱정을 안 하네요.
네, 원래 이전부터 이영호 원맨팀이 아닌 것은 증명이 됐지만 이번 시즌 역시나 이영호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에이스화 돼서 더욱더 강력해진 KT 롤스터네요.
예. 그렇죠. 오늘 경기 내용을 다 보면은요, 정말 다 묵직해졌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아, 반면 CJ 엔투스는 정말 예상 외의 일격을 얻어맞아버리면서 예, 뭔가 우승 후보다운 모습을 오늘은 보여주지 못했네요.
예.
네.
예.
그걸 좀 믿었던 선수들이 좀 많이 패배를 했습니다. 김정은 선수.